유하, 유하. 오늘도 신나는 마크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제 거의 그냥 지하지형 탐방 정도만 해놓고 제가 껐죠. 껐다기보다는 이제 녹화를 중지하고 저는 저 건축을 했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범선이죠. 누가 봐도. 이게 이번에 제 집입니다. 솔직히 이제 먼저 했던 버전에서 제가 짓고 싶었던 것들은 다 지었거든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마크 생존보다는 건축을 더 재밌어 하고 관심 있어 하고 하다 보니까 먼저 서버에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건축을 했단 말이죠. 이제 주로 이제 집을 지었었잖아요. 그걸 먼저 서버에서는 이제 바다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거에 니즈가 있었고, 근데 이번 1.18에서는 다행히도 바다가 넓게 있고, 그러면 때마침 배를 지어보자 싶어서 배를 지었고요. 배를 내 집으로 하자 싶어서 제 집으로 지었습니다. 이쁘죠? 크기가 좀 됩니다. 여기 주민마을인데 요 정도 진짜 딱 집으로 쓰면 딱 좋은 크기예요. 범선 나름 중세풍으로 지었고요. 왜냐면 이 마을들도 다 거진 약간 좀 중세풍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집을 완성시켰고요. 이 집에는 비밀이 있는데 비밀은 차차 나중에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집을 완공해서 제 이름을 박아놨고요. 계단 타고 올라가면 이쪽으로 있고, 여기 거의 창고로 쓸 것 같긴 해. 인테리어는 최대한 안 했어요. 안 했고 이제 서바이벌 하면서 그래도 나름 서바이벌 서버잖아요. 그래도 최대한 서바이벌로 하면서 좀 채우는 걸로 했습니다. 약간 요 정도까지만 꾸며놨어요. 요 정도 침실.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상자 이렇게만 넣어놓고 인테리어적으로 한 요 정도까지만 꾸며놓고 더 이상 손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약간 요렇게 있긴 한데 요게 그나마 여기는 제 계획적으로 인챈트 방? 인챈트 방으로 쓰려고 해요. 딱 그 각은 나오더라고. 요게 아니면 딱히 각이 안 나와. 그래서 여기 인챈트 방으로 쓸 거고 여기도 있어요.
이 부분. 여기서도 나중에 이제 이런 공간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제는 녹화 끄고 이걸 짓느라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길이가 좀 짧았죠? 짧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 이걸 소개 안 해드렸다. 여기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 짜잔, 열어서 저쪽에서 이쁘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전망대? 완벽하죠? 약간 요런 포인트로 살렸다는 거. 문단속 철저히. 일단은 제 배이자 제 집인 집 소개를 끝났네요. 이거 말고는 딱히 없어가지고 더 이상 소개해드릴 것도 없어요. 제 비밀이 있긴 한데 <laughs> 그거는 나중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 소개 끝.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한테 텔포를 해서 가볼게요. 다들 진행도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딱 이틀 차거든요. 물론 렐름이라서 제가 없을 때도 들어오실 수 있지만 잠깐 진행도가 어떻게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일 먼저 연우님이었나? 자, 여기는 연우님 집인가 봐요. 연우님은 다른 분이랑 같이 살죠.
동거하죠, 동거.
네, 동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집을 되게 특이하게 지었다. 뭐야. 강 깊숙이인데 그냥? 와우. 개판이구요. 개판.
개판이네. 개들이 왜 이렇게 많아? 뭐 어쨌든 집 구경 좀 하겠습니다. 그 집 소개해 주시고 싶은 부분 있나요?
그 빙의해서 여기저기 한번 뭐야 다녀보라고 그 본인이 그 직접 운전하라고 하면 되잖아요.
이게 다예요? 이건 또 뭐야? 아니, 제가 찍어드려야죠. 아따, 진짜. 뭐. 와, 인간적으로 길 좀 제대로 파자. 어지러워 죽겠네. 뭐예요, 또? 아, 예, 갑니다. 진달래 있고요. 좀비도 있고요. 엔더맨도 있고요. 왜 횃불을 깔다 말았어?
예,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우, 길. 길을 좀 다듬으면 되잖아요? 왜 자연 그대로나 또. 아, 뭐, 물론 본인이 안 불편하면, 괜찮은 거지만. 왜? 가. 여기가 아닌데? 본인도 길을 못 찾죠?
<clears throat>
하다못해 횃불로 표시를 좀 해라. <laughs> 이게 뭐야. 왔다. 이게 뭔데요? 발광열매 동굴이요. 네, 그래 보이네요. 근데 이게 뭐야? 본인 집 구경시켜달랬더니 와 일로 오지? 아니면 하다못해 동굴에 뭐 본인이 뭐 작업하기 편하게 뭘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예쁘지 않아? 이미 봤어요. 흥!
감옥, 아, 감옥이 없구나.
감옥 짓습니다. 저 오늘 감옥 지을 거예요. 라고 할 뻔 다 없애버린다.
아, 감옥이 없네.
어? 복잡해. 본인 집은 이거 다예요?
그,
그 동거 하신다더니 이게 다야?
아직 그 초반이라 그 좀 힘들죠, 아무래도.
네. 그건 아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혹시 모르니까 물어봐요. 여기다 집을 또 만들 거예요. 파이팅 하시고요. 집을 이제 만든다고? 뭐야? 아, 좀비 때문에 피가 <laughs> 없어요. 네. 생존하시길 바라고요. 자, 다른 분한테 가보겠습니다. 어휴, 우리 민트님. 민트님 신발 좋은데? 민트님은 조금 전에 들어오셔가지고, 한창 파밍, 아, 나보고 하라고? 아, 됐어. 괜찮아요. 달라는 말이 아니었는데. 약간, 그러면 되면 내가 민트님 삥 뜯는 것 같잖아. 왜 그게 맞지?
아, 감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맞는데요, 형이라는데. 네, 열심히 하시고요. 주민마을 털고 계셨구나. 오, 사막지형인가? 오! 오? 제가 감옥을 아니요. 제가 만들 겁니다. 그, 뭐지? <clears throat> 서버장만 할 수 있는 그걸로 만들 거예요. 오, 이거 사막지형인가 본데? 오. 오, 내 집을 완전 반대편이구나, 여기. 오, 산호지형이다. 우와. 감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노력하는 중이야? 왜, 나 이번 감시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 일절 관여 안 할 거예요, 저는. 관리만 해드리는 거지, 일절 관여 안 할 생각입니다. 어쨌든간, 화이팅 하시고요. 자, 다음, 모에님한테 가겠습니다.
그 와도 별거 없는데요.
봐도 별거 없는데요. 말 끝나자마자 바로 도착했죠. 열심히 나무 캐고 계시고요. 대나무 갖고 오셨네. 대나무가 있고 밀이 있고 왠지 어딘가 익숙한 성이 있고. 와, 와 진짜 금방 지으신다. 와.
재료 때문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미칠 만도 하죠.
아무래도 그 석탄이 안 나오다 보니까 돌 굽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하.
아,
아하. <laughs> 저게 무슨 일이죠? 저아님 괜찮으신가?
아, 엔더맨이 낮에도 있네요.
원래 낮에도 있지 않아요?
예, 낮에도 있긴 하죠. 낮에도 있긴 한데, 근데 엔더맨인데 눈 안 마주치면 괜찮지 않나요?
한번 마주치면 죽을 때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었어요, 엔더맨이?
아, 참, 그리고 그 관전 모드로 한번 보실래요? 그 땅 판대를 잠깐? 어떻게 팠는지?
모에님 밑을 파셨나요? 집 밑을?
아니요, 집 바로 밑에가 아니에요. 저한테 오시면 될 거예요.
갑시다. 모에님의 개미굴입니다. 모에님이 먼저 서버에서도 엄청 땅을 잘 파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내려가는 여기는 그 Y 그 11이에요.
아하.
근데 솔직히 여기 진짜 뭐 별거 없더라고요, 여기는.
그렇죠. 완전 달라졌으니까.
네, 완전 달라져가지고 진짜 별거 없더라고요. 근데
1.18이 확실히 석탄 구하기가 엄청 힘들어지긴 했어요.
아, 그 석탄은 반대로 위에서 진짜 많이 나와요.
위에서, 산지형에서.
예.
그리고 1.18 이런 지하지대? 이런 동굴 같은 게 잘 나오더라고요. 난 이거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좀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어허.
아, 제가 유튜브도 보고 제 나름대로 개인적인 그 생각으로 계산을 해서 좀 파봤어요.
네.
파봤는데 이게 높이가 진짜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47이거든요.
네.
이 마이너스 47에서도 다이아가 조금 나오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봤던 여기가 53이었나? 예, 여기가 또 53이거든요. 여기서도 좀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나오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좀 퍼져 있다 보니까 기대치만큼 그렇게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돌 자체가 심층조약돌이라고 해서 너무 딱딱해가지고 좀 빡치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여기가 또 그 슬라임 청크 같거든요.
아하.
뭐 딱히 뭐 그래서 보고 드릴 거는 요런 거 말고는 없는 것 같네요. 그냥 제가 알아낸 거는.
그쵸. 아직 2일차라?
네.
내가 먼저 버전에서는 우리가 마이너스 11? 그냥 11이었죠. 그냥 11에서 다이아가 계속 나왔다면, 여기는 이제, 뭐라 해야 되노?
예.
파는 거 4칸? 이런 식으로 간격해가지고 하면 다 팔 수 있다. 그러면서 저도 이렇게 알려주셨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다.
그 뭐 대충 한번 보세요. 그냥 거기 관점으로.
대충 열고. 이게 아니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퍼진 분포도가 굉장히 넓어서 다이아 캐기도 훨씬 더 어려워졌다. 설령 나오더라도 몇 개 안 나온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도 이렇게 파셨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모로 어떻게 보면 좀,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갖다가. 애매하더라고요. 동굴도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근데 하나같이 다들 하시는 말씀들이 이제 광질하기에는 훨씬 더 어려워졌다.
예, 광질이 좀 어려워졌고. 석탄을 구하러 따로 또 나가야 돼요.
석탄도 확실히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아, 그게 너무 귀찮아졌어요, 진짜.
석탄 몇에서 나오나요?
그거를 제가 계산을 안 했는데, 저는 일단 그 밖에 그 제가 탐험하면서 그냥 보이는 거 다 쓸었거든요. 대충 그 48 이상이라 그랬나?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밖에 노출된 거 캐는 게 좀 더 쉽다고 하는 그런 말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밖에 있는 거 좀 쓸고 다녔습니다.
자, 이제는 조아님한테 가볼게요. 어? 그래서 설탕을 발견하셨네. 아, 지하,
그 마을에 그 동굴이 하나 있는데 그 동굴 들어왔어요.
그렇네요. 열심히 광질.
조아님은 열심히 광질하고 계시고, 조아님 건축까지 보겠습니다. 오. 조아님 이게 몇 프로 정도 진행이 된 건가요?
13%요.
아, 오늘 아침에 13% 하셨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
아, 지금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들어오자마자, 아, 예. 13% 진행된? 와. 약간, 웅장하긴 하네요. 일단은 플레이어분들 하시는 거 다 둘러봤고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 내용은 유튜브에 아직 안 올려가지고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이 서버는 서바이벌 서버이고요. 여기가 월드 스폰 장소입니다. 월드 스폰 장소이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될 것이고요. 여기 규칙 있는 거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은 현재까지는 이제 반경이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서버처럼 완전 풀어준 게 아니고 어느 적정 구간 이상 나가지 못하도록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엄청 멀리 아무 이유 없이 탐험을 하고 싶다 해서 못 나갑니다. 물론 풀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한동안은 계속 지금 제한된 반경으로 하고 있을 예정입니다. 무턱대고 나가지 마세요. 들어오자마자 이거 열어보면 이렇게 이게 저희 서버의 현재까지의 규칙입니다. 네.
확인. 그리고 이 서버에서는 제가 일절 여러분들 건축을 하거나 건축? 대표적인 건축이었죠. 먼저 서버에서는 제가 건축 딱 여기 정하세요 이렇게 많이 정해드렸는데 딱 정해드렸죠, 그냥. 네, 이번 서버에서는 그런 것도 일절 안 할 겁니다. 모든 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한이 있긴 하지만 건축에 있어서만큼은 제가 자유도를 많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건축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게 된다면 조금 더 본인이 원하시는 만큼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감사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중세를 짓고 싶든 한옥을 짓고 싶든 뭘 해도 어디 짓든 본인 마음대로.
네.
크기도 관여 안 할 거예요. 크기도 관여 안 하고 본인이 서바이벌로 하면서 구할 수 있을 만큼 구해가지고 작든 크든 알아서 하세요. 완전 풀어줄 겁니다. 건축에 있어서는. 제가 너무 먼저 서버에서는 너무 <laughs> 제한을 둔 것 같아가지고 그게 또 좀 서버를 위해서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조금 미안하더라고? 그렇게 규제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제 서버 특성상 그런 게 필요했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풀어주는 걸로.
그거는 근데 어쩔 수 없긴 해요. 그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여긴 버킷이 아니잖아요.
어쨌든간 여기가 월드 스폰 지역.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반경이 정해져 있다 그랬잖아요. 못 나가게. 그러니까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가고 싶어도 그 반경 이상으로 나가고 싶어도 내가 명령어를 풀어주지 않는 이상 못 나가. 그러니까 그렇다 해서 터무니없이 엄청 좁게 지정한 건 아니니까요. 근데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최대한 즐겨주시면 됩니다.